안녕. 2020년 8월 20일 오늘 시세를, 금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27만 7천원 많이 내렸죠. 순금 덩어리금 매입 26만 4천원, 그리고 순금 고금 매입 26만원, 18K 판매 22만 9천원, 그리고 18K 매입 19만 5천원, 14K 판매 17만 8천원, 14K 매입 14만 8천원 되겠습니다. 오늘 시세가 많이 떨어지네요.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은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는데, 금값이 또 떨어지네. 자, 떨어집니다. 이거 뭐 말을 뭐 우회 될지 전혀 조금 떨어지다가 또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또 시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그바리.